1993년 5월 5일 미국 아칸소주 웨스트 멤피스에서 살고 있던 한 가정집에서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 집에는 스티브 브런치라는 이름의 7살 아이가 엄마와 새아버지, 여동생인 4살 아만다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5월이면 초여름에 가까운 날씨인데요. 한국과 비슷하게 나들이 가기 좋은 때라 아들인 스티브는 하루 종일 집안에만 있는 것이 아주 지루했다고 합니다. 한참 밖에서 뛰어놀기 좋아하는 나이여서 엄마에게 나가놀고 싶다고 졸랐죠. 집 앞에서 놀더라도 아직 7살밖에 안 된 아이라 보호자가 보고 있는 것이 좀 더 안전할 겁니다. 그럼 엄마도 같이 외출을 해야겠죠. 하지만 여동생인 아만다가 감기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나갈 수 없다는 말을 했어요. 어쩔 수 없었던 스티브는 집안에서 혼자 놀게 됩니다. 이때 운이 너무 좋게도 두 명의 손님이 찾아와 이 집에 벨을 눌렀어요. 연락도 없이 찾아온 손님들의 정체는 스티브의 동네 친구인 크리스토퍼 바이어스와 마이클 무어라는 아이들이었죠. 스티브에게 같이 자전거를 타러 나가자고 찾아왔던 겁니다. 혼자서 외출을 할 수 없었는데 친구들이 마침 찾아왔으니 스티브에겐 너무나 잘된 일이었죠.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던 스티브는 조금 전보다 더욱 강하게 밖에 나가고 싶다며 엄마에게 졸랐습니다. 현관문 밖에는 두 아이들까지 있으니 더 이상 거절하기 미안했던 엄마는 하는 수 없이 아들의 외출을 허락해줬죠. 기분이 좋아진 스티브는 단숨에 자전거를 타고 친구들과 집 밖을 나가게 됩니다. 세 아이들은 같은 동네에서 태어나서 자랐어요. 그래서 이 마을 지리에도 익숙했고 어른들 없이도 셋이 자주 자전거를 타러 다녔기 때문에 스티브의 엄마나 다른 두 아이들의 부모는 보호자 없이도 혼자 나가는 것만 아니라면 별 걱정을 하지 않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부모들은 항상 아이들에게 해가 저물기 전까지 반드시 집으로 돌아오라는 약속을 한 뒤에 외출을 허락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날 스티브와 다른 아이들은 약속한 시간이 지나 해가 질 때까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녁 8시가 되도록 돌아오지 않자 걱정이 된 부모들이 지역 경찰서를 찾아갔어요. 하지만 경찰의 말은 숲이 많은 이 지역 특성상 해가 저물면 수색이 어렵기 때문에 본격적인 수색은 다음날 아침이나 돼야 할 수 있다며 부모들을 되돌려 보내는 거였죠. 부모들은 경찰의 무책임한 태도에 실망했어요. 그리고 그날 이 세 가정은 아이들이 혹시나 돌아올까봐 밤늦도록 집에 불을 끄지 못한 채 잠도 자지 않고 아이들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역시 돌아오지 않았고 다음 날이 됐어요. 1993년 5월 6일 날이 밝자 웨스트 멤피스의 경찰들과 소문을 들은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사라진 세 아이들을 찾기 위한 수색을 시작했죠.
같은 날 오후 1시 45분경 최초로 아이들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장소는 웨스트 멤피스에 위치한 로빈후드 힐즈라는 작은 야산 숲속이었는데요. 이곳 배수로의 진흙탕에서 아이들의 것으로 추정되는 운동화 한 짝이 발견된 겁니다. 흔적을 찾자 경찰은 이 배수로를 중심으로 집중 수색을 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스티브와 함께 자전거를 타러 나갔던 두 아이들을 찾는데도 성공했죠. 하지만 아이들은 모두 사망한 상태였어요. 사인은 익사였습니다. 누군가에 의해 피해를 받았다고 볼만한 정황이 없으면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고 숲속에 들어왔다가 물가를 발견하고 수영을 하던 중 빠져 익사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발견된 세 아이들의 상태는 단순 익사라고 보기에 수상한 점들이 있었죠. 아이들 모두 속옷이 벗겨져 있었어요. 겉옷도 일부 벗겨져 있었고 손발이 결박돼 있었습니다. 몸에는 심하게 구타를 당하거나 이빨에 물린 흔적이 있었고 모두 목에는 운동화끈도 묶여 있었다고 그래요. 한 아이는 성기의 일부도 잘려 있었고요. 무사하길 바랬지만 아이들이 모두 사망한 채 발견되었다는 소식에 부모와 동네 주민들이 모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증거와 객관적 사실만을 따져야 하는 경찰도 사람이었던지라 고작 7살밖에 되지 않은 아이들이 한 장소에서 살해당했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했어요. 그래서 경찰이 빠르게 범인을 찾아내서 죗값을 치르게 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보였습니다. 실제로 범인 검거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던 것으로도 보였고요. 이들이 살던 마을이 규모가 작았습니다. 크지 않은 곳이에요. 그런데다가 아이들 목에 묶여있던 운동화 끈의 매듭이 일반적으로는 보기 힘든 특이한 방식이기 때문이었죠. 아마 매듭을 추적하다 보면은 용의자를 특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웨스트 멤피스의 경찰은 스티브 브런치, 마이클 무어, 크리스토퍼 바이어스를 살해한 용의자로 같은 동네에 살고 있던 3명의 10대 아이들을 범인으로 지목했어요. 이들의 이름은 왼쪽부터 데미안 에클스, 제이슨 볼드윈, 제시 미스켈리로 각자 18, 17, 16살의 청소년들이었습니다. 경찰이 이들을 범인으로 지목할 수 있었던 근거로는 이들이 평소 함께 몰려다니길 좋아했고 행실이 불량했다는 주민들의 증언 때문이었어요. 특히 가장 나이가 많은 데미안이 오래전부터 환각과 불안 증세에 시달리는 일종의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는 것과 16살인 제시는 지능지수가 IQ 68 정도에 불과한 사고 인지 능력이 보통 사람들에 비해 떨어지는 아이였죠. 두 명은 일찍 학교를 그만두고 주로 집에서 시간을 보냈지만 가운데 제이슨은 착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며 성적도 상위권인 학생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비슷한 취미와 음악 취향을 갖고 있다는 것이 계기가 돼서 친해졌고 자주 어울렸다 그래요. 이런 점들이 분명 수상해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범인이라고 지목할 정도까지 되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요. 경찰이 그런데도 이런 판단을 한 이유는 이들이 자주 모여 어울린 이유가 특별한 종교의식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경찰은 이 세 명이 악마를 숭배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붙잡아 악마의 제물로 바쳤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웨스트 멤피스 세 아동 살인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해 살인 용의자로 기소했던 것이죠. 용의자 3명은 즉시 재판으로 넘겨졌고요. 유죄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이 재판의 결과는 18살이던 데미안 에클스가 사형, 다른 2명의 미성년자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어요. 하지만 사건 발생 이후 14년이 지난 2007년이 돼서 웨스트 멤피스의 이 세 아동 사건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는데요. 3명의 이 10대들에게 대한 이전 법원의 판결을 뒤집어버리는 새로운 증거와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던 겁니다. 알고 보니 악마의 제물로 바쳐진 것은 운동화 끈에 묶여 익사당한 아이들이 아니라 누명을 쓰고 악마 대신 징역을 살고 있는 3명의 청소년들이었죠. 데미안, 제이슨, 제시는 왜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됐을까요? 그리고 진짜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1993년 5월 5일 미국 웨스트 멤피스에서 발생한 아칸소주 세 아동 살인 사건과 악마 숭배자로 몰려 억울한 징역살이를 한 웨스트 멤피스 3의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진 속 아이들이 1993년 5월 5일에 실종된 아이들로 순서대로 스티브 브런치, 마이클 무어, 크리스토퍼 바이어스라고 합니다. 자전거를 타러 나간 후 사라졌고 다음날 숲속 언덕의 강가 어귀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죠. 세 명 모두 겉옷과 속옷이 벗겨진 상태였고 스티브의 경우는 얼굴에 사람이 문 것으로 확인되는 치아 자국이 있었어요. 크리스토퍼의 성기 일부가 잘려져 있었기 때문에 사건 수사 초반에 경찰들은 아동에 대해 성적 욕구를 느끼는 자의 범행이지 않을까 하는 추정을 합니다. 아이들 바지에서 정액까지 검출됐어요. 거의 확실할 정도의 정황이 되는 셈이죠. 하지만 아주 소량이었습니다. 소량으로 검출됐기 때문에 이 정액이 누구의 것인지는 밝혀낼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수사 초기 경찰들이 내세운 아동에 대해 성적 욕구를 느끼는 범죄자의 소행이라는 추정이 힘을 잃기 시작했고, 사건이 장기화될수록 성범죄를 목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또 다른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벌어질 것일지 모른다라는 쪽으로 수사 방향이 전환됩니다. 그것이 바로 3명의 무고한 사람을 범인으로 지목하게 된 결정적 이유였던 악마 숭배의식이었죠. 경찰이 사실 조금 무리한 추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방향이 이렇게 흐른 것에는 경찰에게도 나름의 이유는 있었습니다. 당시 언론을 통해 이번 사건이 알려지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자 경찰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세 아이를 살해한 범인을 찾아야 한다는 압박을 받게 됐어요. 이런 상황에서 눈에 들어온 것이 그동안 주민들에게 안 좋은 평판을 들어오던 3명의 불량 청소년들이었고요. 이들을 용의선상에 올려놓은 채 수사를 시작해보니 또 우연히 모든 상황들이 비슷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던 겁니다. 경찰은 현재 용의자로 보고 있는 청소년들이 평소 숲속에 자주 들어갔었다는 것과 늦은 시간까지 모임을 여러 번 가진 점, 그리고 3명 모두 사건이 벌어진 5월 5일 오후부터 그 다음날 아침까지 제대로 된 알리바이가 없다는 것에 주목을 했죠. 거기에 이들이 악마 숭배와 관련된 문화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자 아이들 시신에서 발견된 범행의 잔혹성까지 맞물리면서 아주 그럴듯한 범행 정황 시나리오가 만들어졌던 것이죠. 이들을 범인으로 특정하고 나니 수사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꿰은 것이었는데 수사 막바지에는 초반에 발견됐던 아이들의 그 옷에서 발견된 정액이나 치아 자국, 그리고 아이들 시신에서 발견된 독특한 매듭끈, 이런 증거들이 더 이상 소용이 없어질 정도였어요. 정황이 너무 그럴듯하다 보니 자신들도 모르게 무죄 추정 원칙을 무시하면서 범인을 단정지었고 결국엔 확신까지 해버렸던 겁니다. 이렇게 이번 사건은 아무런 증거 하나 없이 데미안 에클스, 제이슨 볼드윈, 제시 미스켈리가 범인으로 결정되었고 빠르게 재판까지 열리게 되었죠. 사진의 인물들은 죽은 아이들의 부모예요. 첫 번째가 스티브 브런치의 엄마와 아빠, 새아빠 테리 홉스라고 합니다. 붉은 동그라미요. 아래 사진은 크리스토퍼의 부모인데 사건 이후 언론에 인터뷰를 하는 장면입니다. 붉은 동그라미 친 부분이 전부 새아빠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 두 남성을 기억해두고 계시면 나중에 사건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궁금증이 하나 생길 수도 있어요.
세 명 모두 죄 없이 억울하게 범인으로 몰려서 재판을 받은 거라면, 그렇다면 왜 마지막까지 재판부는 이들에게 유죄 선고를 내렸는가 하는 점입니다. 알아본 대로 셋 중 가장 연장자인 데미안 에클스는 평소 정신질환으로 문제가 있었던 것처럼 보이죠. 제시 미스켈리도 일반인보다 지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었고요. 결국 이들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변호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당연히 이들의 죄를 입증해야 되는 입장이니 신문 도중 범행 인정을 유도하는 말을 꺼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들에게 불리한 상황이 계속 만들어졌던 거죠. 방어할 만한 논리를 갖추고 있는 정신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정상지능을 가지고 있는 제이슨 볼드윈의 경우에는 자신들의 무죄를 주장하고 오히려 경찰의 잘못된 수사 진행에 불만도 주장했어요. 하지만 이미 한번 아동살인범으로 몰렸기 때문에 이 말을 믿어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결국 사건 발생 1년 만에 재판이 열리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생겼어요. 수십 명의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압박감과 긴장감이 들자 데미안이 정신착란 증세를 보이면서 악마를 믿는다 라면서 재판장에서 소리를 질렀던 거죠. 굉장히 자신들에게 불리해지는 말을 한 겁니다. 거기에 데미안의 악마의식에 초대된 적이 있다는 이웃 여성과 아이의 성기를 어떻게 잘랐는지 이야기한 것을 들은 적이 있다는 또 다른 아이가 증인으로 법정에 섰어요. 하지만 이웃 여성의 증언은 관심을 받기 위한 거짓말이었고요. 성기를 잘랐다는 이야기를 들은 아이는 마약에 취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경찰은 이들의 증언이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면서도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법정에 세워버렸던 거죠. 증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수사와 재판이 이어지자 정작 피해자들의 가족들까지도 용의자들은 진범이 아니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배심원이나 판사들의 만장일치로 이들의 유죄가 선고되었고요. 사형과 무기징역을 받는 것으로 재판이 마무리되었죠. 당시 사람들은 이러한 실체를 아무도 알지 못했고요. 알고 싶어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경찰이 범인이라고 잡았으니 검찰은 구형을 내렸고 판사는 선고했어요. 일반인들은 언론을 통해서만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데 사람들은 이 과정에서 잘못된 점을 알 수가 없죠. 왜? 언론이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라에서 범인을 잡았다니까 환호할 뿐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웨스트 멤피스에는 살해된 3명의 아이들을 위한 기념관을 세웠고요. 억울하게 죽은 세 아이들을 추모했습니다. 사람들은 1993년 5월 5일 웨스트 멤피스에서 발생한 세 아이들 살인 사건이 이렇게 모두 잘 해결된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사건의 범인으로 몰린 아이들의 무죄를 믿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건에 관한 많은 다큐멘터리 영상들이 제작되었죠. 사건의 진실과 전말이 무엇인지를 밝히기 위해 제작된 영상이다 보니 해당 다큐멘터리 제작진은 아주 오랫동안 시간을 들여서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했고요. 그 과정에서 빠른 사건 해결에만 집중하던 경찰이 놓친 많은 증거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이 아니고 다큐멘터리 제작진이 밝혀낸 거예요. 새로운 증거들과 의심점들이 생기자 미국 변호사협회는 14년간 억울한 징역을 살고 있는 세 사람의 무죄를 밝히기 위해 항소를 준비하고 정확한 판결을 다시 받아보기로 하는데요. 변호사 측이 준비한 증거와 용의자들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먼저 아이들의 목을 묶었던 운동화끈에서 운동화 주인의 것이 아닌 제3자의 DNA가 발견되었는데요. 바로 피해자인 스티브의 새아버지인 테리 홉스의 것이었습니다. 이 운동화끈의 주인이 사망한 스티브의 것인지 테리 홉스의 것인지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만약 이것이 죽은 스티브의 것이라 하더라도 평소 새아빠인 테리 홉스가 아들의 신발끈을 손수 묶어줄 만큼 다정한 아버지는 아니었다는 주변 증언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신발끈에서 새 아빠의 DNA가 나왔는지 의심이 되죠. 게다가 사건이 발생한 5월 5일 새벽 테리 홉스가 스티브의 이불과 옷을 몰래 세탁했다는 사실이 자신의 여동생에게 목격되었고요. 평소 아내의 4살 된 딸 아만다를 추행하고 아들 스티브는 학대해왔었다는 이웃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스티브가 외출할 때 가지고 나갔던 휴대용 칼이 시신이 발견된 현장이 아니라 테리 홉스의 소지품들 사이에서도 발견되었죠. 이러한 목격담과 증언, 증거들이 제시되자 경찰도 처음에는 스티브의 새 아버지인 이 테리 홉스를 용의선상에 올려놓긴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들의 바지에서 발견된 정액과 대조해보기 위해서 DNA 샘플을 요청하기도 했었고요. 하지만 테리는 끝내 샘플을 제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을 끄는 사이에 엉뚱한 법원 판결이 나면서 사건이 종결되었고 자연스럽게 의심을 벗을 수 있었던 것이었죠. 새 용의자로 가장 의심을 받던 사람은 또다시 피해자의 가족 중에서 나타납니다. 이 사람은 크리스토퍼 바이어스의 양아버지인 존 바이어스라고 하는데요. 존도 이미 몇 차례 폭력 전과가 있던 전과자이자 아내와 의붓아들을 상습적으로 폭행해오고 있었습니다. 평소 사냥이 취미였던 존은 작은 칼을 항상 가지고 다녔다 그래요. 당시 기록된 경찰의 일지에 의하면 수사 당시 칼에서 아들 크리스토퍼의 혈흔으로 보이는 흔적이 남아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존 바이어스는 사슴 고기를 자르기 위해 한 번 사용한 것이 전부인데 왜 자신의 아들인 크리스토퍼의 혈액과 일치하는지 경찰이 내민 결과를 믿을 수 없다면서 화를 냈었다고 합니다.
새 재판 준비가 막바지였던 2007년에는 존이 가장 강력한 범인으로 의심되고 있었죠. 그 이후로는 존의 아내이자 크리스토퍼의 친모인 멜리사 바이어스가 1996년에 돌연사했기 때문이었어요. 멜리사는 이 멤피스 3라고 불리던 최초의 10대 용의자 3명이 진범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범인을 찾기 위해 혼자서 몰래 조사를 해오고 있었는데 그러던 도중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망을 한 것이었죠. 멜리사의 죽음에 대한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남편인 존 바이어스가 깊게 연관되어 있을 것이라고 의심해보기 충분한 상태입니다. 자신의 아내가 진범을 찾고 있고 만약 자신이 진범이라면 아내에 의해 자신의 범행이 드러날 수도 있으니 살해하지 않았을까 하는 정황만 하고 있는 상태죠. 이 외에도 아이들 시신 근처에서 발견된 흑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머리카락과 사건 발생 직후 급하게 지역을 떠난 적이 있는 두 명의 아이스크림 가게 직원들도 용의자로 의심되긴 했어요. 하지만 이 이상의 범행 동기나 증거들이 발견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추가로 밝혀진 사실에 의하면 사건 초기 스티브의 얼굴에 남아있던 그 치아 자국과 크리스토퍼의 성기가 잘려있다는 것을 두고 경찰은 아동강간을 목적으로 벌인 사건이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 흔적들은 시신이 발견된 강가에서 살던 악어들이 남긴 흉터였다고 합니다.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던 세 사람은 다시 한번 법정에 섰습니다. 그리고 유죄 판결을 받은 지 18년째가 되던 2011년 기존의 재판을 뒤집고 세 사람 모두 석방되었죠. 하지만 무죄로 풀린 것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주마다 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사건이 일어난 아칸소주의 법 조항에 따라 이들이 완전히 무죄로 선고받기 위해 재심을 받으려면 그 전에 진범이 잡혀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들은 현재 형식상 유죄가 인정되지만 실질적으로는 무죄의 형태인 Alford plea라는 제도를 받아들여 석방된 상태입니다. 이 Alford plea는 guilty plea의 일종으로 무죄를 계속 주장할 수는 있지만 배심원이나 재판관이 증거를 통해 갖는 합리적 의심에 대한 혐의를 인정하는 것으로 무죄를 주장할 수는 있되 혐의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국가에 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는 제도예요. 한마디로 죄가 정확히 입증되지 않아서 풀어줄 뿐 여전히 범인으로 의심 중이기 때문에 우리에겐 책임이 없다는 뜻입니다. 애초에 무죄 추정 원칙을 어기면서 잘못된 선고를 해놓고 그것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지 말라는 불합리한 제도죠. 그런데도 이들이 이런 불합리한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던 것은 당시 데미안 에클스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하루빨리 나가서 치료를 받아야 했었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던 제이슨조차도 생사를 오가는 데미안의 상태를 보고 어쩔 수 없이 이 제안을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세 사람은 18년 만에 억울한 옥살이를 마치고 자유를 되찾을 수 있었지만 여전히 이 사건의 진범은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웨스트 멤피스 3라고 불리는 이 사건은 장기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어 지금도 수사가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사건 소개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영화 한 편을 소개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킹스맨으로 잘 알려진 콜린 퍼스와 금발이 너무해의 주연을 맡았던 리즈 위더스푼이 주연한 영화가 있어요. 데빌스 노트라고 하는데 이 웨스트 멤피스 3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사건에 관심이 더 간다면 해당 영화를 보는 것이 사건 이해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1993년 5월 5일 미국의 장기미제 사건인 아칸소주 세 아동 살인사건과 18년간 억울하게 누명을 썼던 웨스트 멤피스 3에 관한 사건 파일이었습니다.